안녕하세요. 부루피아 뉴스 앵커 백호입니다. 시민역량의 경제, 사회, 정치 시대라는 주제로 현대 사회에서 시민들이 지닌 역량과 그 중요성을 국제적 관점과 국내 경제, 사회, 정치, 현황을 바탕으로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경제 분야에서는 시민들이 경제적 의사결정에 참여하고 소비자 권리를 행사하며 지역 경제 발전에 기여하는 방식을 살펴봅니다. 사회 분야에서는 시민 역량이 사회적 연대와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고 자원봉사, 사회적 기업, 엔지오 활동 등을 통해 사회 문제 해결에 기여하는 모습을 다룹니다. 의 정치 분야에서는 투표 참여, 정책 제안, 시민 참여, 예산제 등 시민들이 정치 과정에 직접 참여하는 다양한 방식을 조명합니다. 이처럼 시민 역량은 민주주의의 근본 요소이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목소리가 사회 발전의 핵심 동력입니다. 경제, 사회, 정치 시대 코너에서는 경제, 사회, 정치 정보, 정책 제안, 산업 정보 등을 뉴스 형식으로 전달하여 시민 여러분의 이해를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